인생의 새로운 단계의 문턱에 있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내딛는 모든 발걸음에는 자유의 무게와 자신의 운명을 형성해야 하는 책임이 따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 단지 순간적인 결정이 아니라 미래에 수확하기 위해 심는 씨앗이 되는 특별한 순간에 있습니다. 마치 인생이 우리에게 빈 캔버스를 제시하는 전환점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이야기의 주요 예술가입니다. 나는 이 새로운 기회가 위협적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흥분과 두려움이 뒤섞인 느낌, 뭔가 대단한 일의 가장자리에 있지만 동시에 완전히 알려지지 않은 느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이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발생하는 모든 도전은 실제로 성장으로의 초대이며 가능하다고 믿는 것의 한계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다음 며칠은 강렬한 학습의 실험실이 될 것이며 그곳에서 각각의 경험은 여러분의 여정의 귀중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직면하게 될 도전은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개인적, 직업적 발전을 위한 디딤돌입니다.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우되 그것에 연연하지 마세요. 자신에게 깨끗한 상태, 새로운 관점을 선물하세요. 인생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이 있고 길이 불확실해 보일 때에도 정직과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영성과 더 큰 무언가에 대한 연결은 지금 당장 당신의 가장 큰 힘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의심의 순간에 격려와 빛의 말을 속삭이는 천사들과 더 높은 에너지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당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길을 밝히고 당신이 어떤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도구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단순성과 명확성이 이 여정의 동맹자가 될 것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공간을 정리하세요. 집이나 직장뿐만 아니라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의 마음도 제거하십시오. 당신이 정리하는 모든 물건, 당신이 풀어놓는 모든 생각은 더 가볍고 의미 있는 삶을 향한 한 걸음입니다. 외부 순서는 내부 순서를 반영하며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순간에 집중하세요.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과거에 대한 후회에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여기가 마법이 일어나는 곳이며 당신의 궤도를 형성할 의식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곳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직감을 믿으십시오. 그는 이성적인 마음이 아직 이해할 수 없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정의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십시오. 단순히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모든 작은 단계가 중요하고 모든 노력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목적, 당신을 정말로 감동시키는 것, 당신의 눈을 흥분으로 빛나게 만드는 것과 연결하십시오. 번영과 풍요는 단지 물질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이는 감사, 협력, 개방성의 내부 진동의 결과입니다. 진정한 관계를 구축하고 외교적으로 대화하되 항상 진정성을 유지하십시오. 당신이 사랑, 진실성, 성장하려는 진정한 열망에 따라 행동할 때 우주는 당신에게 유리하게 공모합니다. 끊임없이 감사하십시오. 당신을 성장하게 만드는 도전, 당신의 길을 건너는 사람들, 배운 교훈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고 진동 주파수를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연결되는 마법의 열쇠와 같습니다. 큰 꿈을 꾸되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성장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과정이자 자기 발견의 지속적인 여정입니다. 의심스러운 순간에 자신에 대해 연민을 갖고 그것이 아무리 작아 보일지라도 각각의 성취를 축하하십시오. 당신이 지금 당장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모든 경험, 모든 만남, 모든 도전은 귀하의 성장을 위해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당신은 우연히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최고의 자신이 되기 위해 특별한 여정을 살아가도록 선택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여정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과 함께 걷는 우월한 힘, 신성한 에너지, 속삭이는 격려의 말, 당신이 결코 상상하지 못했던 길을 밝혀주는 신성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용기와 결단력, 사랑으로 이 여정을 받아들이세요. 우주는 당신을 위해 음모를 꾸미고 있으며 다가올 깊은 성취와 기쁨의 순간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